민선 팔 기 이 주년을 맞이한 전남 화순군이 지난달 이십팔 일에 개미산 전망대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 준공식 자리에서 국가첨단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 선정을 경축했고, 구복규 화순군수는 지난 이 년간의 성과를 토대로 미래를 내다보면서 한 단계 더 도약하겠다고 다짐을 밝혔습니다. 박규태 기자입니다.
전남 화순군이 지난달 이십팔 일 개미산 전망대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전망대 준공식과 함께 민선 팔 기 이 주년 기념 행사를 화순천 꽃강길 일원에서 진행한 겁니다. 이날 행사에는 구복규 화순군수와 신정훈 나주·화순 국회의원, 하성동 화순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관계자들과 지역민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민선 팔 기 이 주년을 기념하는 자리로 마련된 개미산 전망대 준공식은 지난 이 년 동안의 성과와 화순군의 발전을 약속하는 기념행사가 됐습니다. 식전 공연과 개미산 전망대 사업 경과 보고와 함께 이 주년 성과 영상 시청과 구복규 화순군수의 기념사, 시설 관람 순으로 이어졌고 전망대 시설 관람에 맞춰 화순천 음악분수 공연이 동시에 이뤄졌습니다. 또한 국가 첨단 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 화순 유치 성공을 기념하는 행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열 개의 지자체와 치, 치열한 경쟁을 하여 전남 화순이 국가 첨단 전략 바이오산업 특화단지로 최종 지정되어 글로벌 바이오 중심지로 발전할 수 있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특화단지 유치 성공 기념 퍼포먼스가 끝나고 구복규 화순군수는 인사말을 통해 먼저 바이오 특화단지 지정에 대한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화순 백신 산업특구 일원에 약 칠십삼만 평 규모로 일조 이천억 원의 투자를 이끌고 일만여 개의 좋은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이라면서 광주 전남 첨단의료 복합단지 지정에도 청신호가 켜졌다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구군수는 개미산 전망대 준공을 기념해 그동안 개미산에 올라 화순천을 바라보면서 꽃강길 음악분수를 바라보는 날을 기다려왔는데 마침내 그 염원이 이뤄졌다면서 벅찬 감격을 전했습니다.
이제 오늘 개미산 전망대가 문을 열게 됩니다. 개미산 전망대 제일 호 공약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것에, 이것에 만족하지 않고 백 년 뒤에 화순에 살고 있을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더 좋은 시책을 발굴하고 착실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어 민선 팔 기를 시작하면서 국민들에게 전했던 약속들이 지난 이 년간 군정을 이끌면서 화순의 많은 변화를 이끌어왔다면서 앞으로도 청년이 돌아오는 화순과 부자 농촌, 더 나은 화순의 미래를 위해 정진하겠다며 남은 임기 동안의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국민 화합과 소통, 열린 군정, 섬김 행정을 바탕으로 문화화순, 경제화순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국민 여러분께 굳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기에 취임 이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운동화 신고 현장을 누비면서 화순의 새로운 모습, 국민이 행복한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개미산 전망대는 전남 화순군이 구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지난해 칠월에 착공을 시작했고 일 년의 공사를 거쳐 전망대와 진입도로 등의 조성 사업이 완료됐습니다. 전남 화순군의 개미산 전망대는 화순의 야경과 꽃강길 음악분수 공연을 동시에 관람할 수 있는 새로운 야경 명소로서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CMB뉴스 박규태입니다.